저는 남편과 스물일곱 살 동갑내기로 결혼했습니다. 남편은 항상 밤낮으로 가족을 위해 힘들게 일하고 자기 자신보다 가족이 우선이었던 애들 아빠였습니다. 그런 남편을 부부지만 존경할 정도였죠. 애들도 그런 아빠를 좋아했어요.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예체능 쪽으로 재능을 보여서 그쪽으로 계속 밀어주고 있는데 돈 들어가는 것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큰아들은 미술을 하고 작은 딸은 피아노를 하는데 애들이 크면 클수록 학원비가 엄청나더라고요. 조소학과 쪽을 택한 아들의 학원비와 피아노 레슨비까지 연년생을 둔 애들의 학원비는 둘이서 아무리 벌어도 늘 부족해서 마이너스 통장까지 쓰게 되더라고요. 남편은 아이들한테 지원을 아끼지 않던 사람이라 일을 끝내고 나면 대리운전까지 하면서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가족밖에 모르고 앞만 보고 달리던 그런 남편이 갑자기 몸이 아프다고 하여 병원을 찾게 되었는데 의사가 이대로 몸을 챙기지 않으면 위험하다면서 간단한 운동부터 시작을 하던가 좋아하는 운동을 만들어서 꾸준히 하라고 하더군요. 지금까지 바쁘게 살면서 사실 건강을 딱히 챙겨주지도 그렇다고 본인이 챙기지도 못했는데 그렇게 살아온 것에 대한 결과더군요. 미안하기도 하고 안쓰러웠습니다. 이제 나이 오십인 남편은 건강에는 늘 자신이 있다고 말하던 사람이라 충격이 컸던 모양이더라고요. 병원을 다녀오고 며칠 지난 후 남편은 고민을 많이 하더니 우선 대리운전을 그만두고 몸부터 챙기더군요. 그런데 막상 운동을 생각하니 딱히 좋아하는 것도 없고 무엇보다 꾸준히 할 자신이 없었던지 그나마 좋아하는 등산을 하겠다고 하더군요. 결혼해서는 먹고 살기 바쁘다는 이유로 산을 오르지 않은 지 꽤 되었는데 사실 저희가 연애 때는 둘 다 산을 좋아해서 자주 등산을 하기도 했었는데 그러고 보니 그 좋아하는 것도 잊고 살았네요. 그래서 이때다 싶어 조금 쉬어간다 생각하고 취미생활을 다시 가져보려고 했죠. 하지만 본격적으로 등산을 다니고부터는 남편이 어느 순간부터 등산을 나갈 때마다 외모에 신경을 쓰는 거예요. 속으로는 등산을 가는데 그냥 편한 복장에 가면 되지 왜 저렇게 번듯하게 꾸미고 가지? 라고 생각도 들었지만 그냥 말하지 않았죠. 사실 그전에는 외모 자체를 너무 안 꾸미는 사람이라 꾸질꾸질하게 다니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다니는 게 좋기도 하겠구나 싶어서 오히려 잘됐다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 등산을 시작할 때는 장비 없이 아이들 예전에 매던 가방과 신발도 딱히 등산화도 아니고 집에 굴러다니는 운동화를 신던가 아니면 안전화 신고 가기도 했습니다. 그땐 집 근처 가까운 올레길 정도 걸을 정도였으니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죠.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신랑은 산에 빠지고 동호회에 가입을 했습니다. 그러더니 등산에 필요한 물품들을 하나둘 인터넷으로 사들이기 시작하더군요.
혼자서는 매장 가서 절대 물건 못 사는 사람이라 제가 시간이 안 되면 늘 인터넷으로 아주 기본적인 등산화부터 양말, 모자, 가방 스틱, 등산의자 등등 사더군요. 이왕 할 거면 제대로 갖추어서 다니면 좋겠다 싶다가도 도가 지나치는 것 같아 신경이 쓰이기도 하고 워낙 자신에게 돈 쓰는 것을 아꼈던 사람이라 그런지 저도 적응이 안 되었지만 안 하던 사람이 저러니 기분도 그렇고 무엇보다 장비들의 가격대가 천차만별이다 보니 더 이상 한 소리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한 소리 듣고 나서는 처음 등산 장비를 구입할 땐 혼자서는 절대 못 간다고 그렇게 부탁을 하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는 뭐든지 혼자 다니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딜 가냐고 물으면 스틱이 망가져서 하나 구매하려고 금방 다녀올 테니 따라올 필요 없다면서 이젠 직접 눈으로 보고 사겠다고 나가더군요. 저도 그 전날 일이 힘들었는데 쉬는 날이라 쉬고도 싶고 귀찮기도 해서 잘됐다 싶었지요. 요즘 들어 장비를 너무 비싼 것만 사다 드리길래 한 소리에서 그냥 혼자 가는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신랑이 나가고 한숨 자고 일어난 저는 새벽에 신랑이 잠시 보던 컴퓨터가 켜져 있어서 끄려고 하다 보니 화면을 보니까 여자 등산 장비를 검색하던 게 뜨더군요. 쉬는 날에도 이제는 얼굴 보기도 어려운 남편이라 나한테 미안해서 내 것 준비해서 사주려고 봤나 보네 생각하고 잔뜩 기대하고 있었네요. 그런데 집으로 돌아온 남편의 손에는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서프라이즈 해주려고 그러나? 아님 인터넷으로 주문했나? 속으로 잔뜩 기대에 부풀어서 신나했죠. 신랑 눈엔 내가 들떠 보였는지 그 모습을 보고 왜 그래? 오늘 좋은 일 있어? 하는 겁니다. 아니, 그냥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서 라고 말했더니 왜 복권이라도 당첨될 꿈이라도 꾼 거야? 하는 거예요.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나 혼자 기대하고 있는 듯한 분위기더라고요. 일단 기다려보기로 하고 외출하고 다녀온 남편 옷을 정리하려고 하는데 남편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내버려둬. 내가 알아서 옷 정리할게 하면서 겉옷을 확 뺏는 겁니다. 그 순간 이상한 기분이 들더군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되는 거지만 이상한 이 기분은 어떻게든 해결하고 싶어 남편이 자는 틈을 타서 휴대폰을 보려고 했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걸어두지 않았던 락이 걸려 있는 겁니다. 그 이후로 남편의 행동이 의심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옷에서 무언가 꺼내서 버리는 것 같아서 혹시나 해서 쓰레기통을 뒤져보았는데 못 볼 것을 보고 말았네요. 영화 티켓 두 장이 나오고 거기에 내가 그렇게 잔뜩 기대하고 있던 여자 등산복의 상표가 있었는데 내 사이즈가 아니더군요. 영화라고는 연애할 때 가보고 지금까지 영화관 근처도 가보지 않았는데 거기에 등산복까지 이제야 알겠더라고요. 이 사람 바람났구나. 순간 멘붕이 온 저는 자는 남편을 깨워 따지고 들었습니다.
제일 먼저 저는 전화기 락 풀어. 당장 풀어. 라고 했죠. 남편은 화를 내면서 내가 뭔데? 이거 사생활 침해다. 이건 엄연히 부부여도 지킬 건 지켜야 한다고. 라고 하더군요. 어처구니 없는 말에 그래? 넌 그래서 부부간에 지켜야 할 건 지키고 다녔냐? 라고 따지고 들었죠. 이유도 모르는 남편은 뭐 때문에 자는 사람을 깨워 이러냐고 오히려 적반하장이길래 돌려서 말하지 않고 바로 말했습니다. 너 여자 생겼냐? 라고 묻자 남편 침묵을 지키더군요. 화가 치밀어 올라온 나는 등산복과 가방을 남편 보는 앞으로 가져와 락스를 부어버렸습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일에 남편이 벌떡 일어나더니 엑스엑스 돌았구나. 이게 얼마짜리인데? 그러더군요. 그래? 비싼 거 그렇게 입고 다니니까 여자들이 좋아하디? 등산 다니면서 데이트하고 다녔던 거야? 남편은 제 말에 아니라면서 그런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라고 하는데 누굴 바보로 아나 싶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내 분이 풀릴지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남편 놈의 핸드폰에서 톡이 온 겁니다. 그것도 새벽에 말입니다. 전화기가 내 손에 있었기에 간단히 보낸 톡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톡 문자가 기가 막히더군요. 남편 놈이 없어서 잠이 안 오는데 어떻게 해야 하냐는 문자였습니다. 이것들이 알고 보니 잠까지 잔 사이더군요. 그동안 나를 속이고 이렇게 다녔다고 생각하니 미치겠더라고요. 저는 순간 그제 버려야 하는데 깜빡하고 못 버린 음식 쓰레기가 눈에 들어오더군요. 그걸 들고 와 남편 얼굴에 그대로 던졌습니다. 미친 새끼, 이 쓰레기만도 못한 놈. 그러고도 네가 인간이야? 더럽게 이중생활을 했어? 좋았냐? 온 집은 음식 쓰레기 냄새로 퍼지기 시작했고 남편은 더러운 모습을 하고 앉아 있더군요. 그제야 사태 파악을 하고 아이들이 들을까 조용히 얘기를 하더군요. 그만둬야지 하면서도 자꾸 만나게 되고 오랜만에 느껴보는 감정이라 좋았나 봐. 당신한테 미안하고 애들한테도 미안하지만 이혼하고 싶어. 하는데 빌 줄 알았던 남편 입에서 생각지도 못한 말을 들으니 머릿속이 하얗게 되면서 진짜 이 순간은 제가 돌아버리겠더라고요. 결혼 생활을 하면서 정말 사랑을 했고 평생을 믿었던 남자에게 뒤통수를 가격당했다고 생각하니 잘못했다고는 못할 망정 발각되니 이혼하자고 하는 태도를 보고 정말 이성을 잃어버렸습니다. 때마침 제 눈에는 등산 스틱이 보여서 남편이 일할 때 사용하는 노트북이며 남편이 소중히 생각하는 물품들을 모조리 박살내버렸습니다. 남편 놈은 그 와중에도 반성은커녕 쳤어? 뭐하는 짓이야? 내가 잘못한 걸 왜 엄한 데다 화풀이야? 라며 쌍욕을 시작하더라고요. 그때는 또 한 번 속된 말로 눈깔이 뒤집어지더라고요. 이놈이 지금 상황 판단 못하고 빌어도 시원찮은데 이런 말을 하니 나도 모르게 남편놈한테 등산 스틱을 다시 한번 휘둘렀습니다. 진짜 열 번 정도 휘둘렀던 걸로 기억하는데 남편놈이 다 피했지만 맨 마지막에 휘두른 스윙에 허벅지를 한 대 제대로 퍽 소리가 날 정도로 맞았습니다.
남편놈은 그때 깨갱거리면서 바닥에 뒹굴면서 아, 나 죽네, 죽어. 너 미쳤어? 라고 하길래 그래, 나 미쳤다. 네가 아무리 여자에 미쳤다고 해도 이게 인간으로서 할 짓이야? 빌면 용서를 해주려고 잠깐 그런 생각도 했지만 걸리자마자 한다는 소리가 처음부터 이혼하자고? 내가 너랑 같이 산 세월이 아깝고 정말 후회된다. 이 개만도 못한 놈. 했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제가 휴대폰으로 그냥 이혼하고 끝내주면 안 되겠다 생각해서 바로 시댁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때 시누이가 친정집에 왜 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시누이가 전화를 받더라고요. 그때 시누이에게 어머니 계세요? 계시면 어머니 좀 바꿔주세요. 라고 했는데 시누이가 제 목소리가 평소와는 다른 걸 알고서 무슨 일 있어? 목소리가 안 좋네? 라고 하길래 잘난 동생이 등산 다니면서 다른 년이랑 눈이 맞아서 바람이 났는데 저한테 걸리니 다짜고짜 이혼을 하자고 하네요. 이러니 시누이가 잠깐 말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계신지 옆에서 이런 소리가 나더라고요. 아니 누구길래 왜 전화를 받다 말어? 하면서 옆에서 계시던 시어머니가 전화를 뺏어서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머니, 그 잘난 아들이 산을 타면서 바람을 피우더니 저한테 이혼하자고 하네요. 이렇게 말했더니 시어머니께서 아가, 나랑 얘기 좀 하자. 이러시는데 더 이상 길게 통화하면 안 좋은 욕이 나올까봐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때 아이들이 소란스러운 소리 때문에 방에서 모든 내용을 듣고 있었는지 나오더라고요. 나와서 한다는 말이 큰아이가 아빠 인생 살아. 나는 오늘부터 아빠가 죽었다고 생각할게. 작은 애도 한 소리 하더군요. 더러워. 너무 싫어. 어떻게 엄마한테 이럴 수가 있어? 아이들을 보니 남편놈한테 더 화가 나고 분이 풀리지 않아서 남편을 집 밖으로 떠밀어서 내보내고 문을 잠그고 휴대폰도 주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쫓겨난 남편은 문을 사정없이 치더군요. 급기야 옆집에서 신고해서 경찰까지 왔습니다. 경찰은 민원 들어오니 남편을 집으로 들어오게 하라더군요. 절대로 집 안으로 들일 수 없는 저는 만 원 한 장 던져주고 그년한테 가서 잘 살아 하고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한참 후 밖은 조용해졌고 아이들도 저도 아무 말도 없이 쓰레기를 치웠습니다. 미우나 고우나 한 이불을 덮고 살았던 남편이었기에 이렇게 하고 나서 속이 후련한 건 조금 있었지만 왜 그런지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고 정말 너무 많이 울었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친정에도 이런 사실을 알렸더니 저희 오빠가 나쁜 놈 가만히 안 둔다고 죽여버린다고 난리를 피웠는데 오빠가 한 덩치하고 성깔이 있어서 정말 큰 사건 날까봐 간신히 말렸네요. 그리고 그 일이 있고 난 후 저는 이혼을 준비했고 휴대폰에 있는 증거로 저에게 유리한 이혼에 성공했습니다. 가끔은 증거로 제출한 둘 사진 포즈와 산에서 팔짱 끼고 웃고 있는 둘 모습에 저도 모르게 생각나는데 그럴 때마다 화가 납니다.
남편놈 눈이나 비가 와도 그렇게 죽도록 등산을 빠지지 않고 다녔던 것에는 이런 이유가 있었더군요. 제가 깜짝 놀랐던 건 주위 사람들에게 등산에 대해서 물어보니 너무 흔하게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다고 하더라고요. 한다는 말들이 등산에 가게 되면 아무리 연애를 못하는 남자가 가도 끊이지 않게 서로 교감이 된다고 하는데 등산을 하면서 손으로 잡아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아무튼 등산이 가장 불륜이 일어나기 좋은 취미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제가 이것만 미리 알았다면 못하게 했을 것 같은데 이미 엎질러진 물이고요. 어차피 그 남자 살다가 등산이 아니더라도 날 배신할 놈이었다라는 거 생각하니 지금 이혼한 거 절대 후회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런데 너무 웃긴 것은 남편놈 때문에 그 이후로 저도 모르게 이러면 안 되는 거지만 이상하게 남녀가 등산복 차림으로 손을 잡고 갈 때마다 저 사람은 불륜이 아닐까라는 이상한 생각부터 나더라고요. 혹시라도 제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해서 오해하진 말아주세요. 이건 오로지 제가 남편놈 때문에 생긴 트라우마 같은 거니까요. 등산하신 분들을 욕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건 알아주셨으면 해요. 건전하게 등산하는 사람들도 많을 텐데 저희 남편놈처럼 쓰레기들 때문에 등산하는 사람들 욕을 먹이네요. 몸에도 좋고 정신에도 좋다는 거 다 알기 때문에 등산을 말리지 않았던 것인데 이것들이 등산에 대한 이미지를 갉아먹는 버러지 같네요. 아무튼 길고 긴 저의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혼하고 아이들 위해 더욱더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